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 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다스리는 온 세계에 사는 백성과 나라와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너희가 태평성대를 누리기를 바란다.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표적과 기적을 기꺼이 드러내 알리려고 한다. 얼마나 위대한 표적인가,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가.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며 그분의 다스림은 대대로 계속될 것이다. 나 느부갓네살이 집에서 편히 쉬며 궁궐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어떤 꿈을 꾸고 그 꿈 때문에 두려움에 쌓였다. 내 침대에 누워 생각하던 가운데 머리에 떠오른 환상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했다. 그래서 나는 그 꿈의 뜻을 알기 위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를 내 앞에 부르라고 명령했다. 마법사, 주술사, 점성술사, 점쟁이가 불려왔는데 내가 그들에게 내 꿈을 말해주었지만 그들은 그 꿈을 풀지 못했다. 나중에 다니엘이 내 앞에 왔다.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서 벨드사살이라고 불렸다. 다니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었다. 나는 그에게 꿈을 말해주었다. 우두머리 마법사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서 아무리 숨겨있는 비밀이라도 내가 풀지 못할 어려운 것이 없음을 알고 있다. 내가 꿈에서 본 환상의 뜻을 풀어서 내게 말하여라. 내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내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하다. 나는 땅 한가운데 서 있는 매우 키가 큰 나무 한 그루를 보았다. 그 나무는 점점 자라서 강해지고 나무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땅끝에서도 잘 보였다. 그 잎은 아름다웠고 열매가 많이 열려 세상 사람 누구든지 먹을 만큼 풍족했다. 들짐승들이 나무 아래서 살고 공중에 나는 새들은 가지 사이에 깃들었다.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이를 얻었다. 내가 침대에 누워있는 동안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타났다. 내가 보니 감시자, 곧 거룩한 분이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그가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저 나무를 베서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어내고 열매를 떨어버려라. 나무 아래에 있는 짐승들을 쫓고 가지에서 새들을 쫓아내거라. 그러나 나무의 그루터기와 뿌리는 땅에 남겨두어라. 그것을 철과 청동으로 동염해 들판의 풀밭에 남겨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밭 가운데서 들짐승들과 함께하게 하여라. 그 마음이 달라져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일곱 대를 지낼 것이다.
이 일은 감시자들이 명령한 것이요 거룩한 이들이 말한 것으로 높고 높으신 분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는 사람에게 그 나라를 주시며 가장 천한 사람을 그 지위에 세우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다. 벨드사살아, 내게 그 뜻을 말해보아라. 내 나라에 있는 지혜자들 가운데 누구도 나를 위해 이것을 해몽할 수 없었다. 그러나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으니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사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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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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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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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배의 감동을 잊지 않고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교에서 목회에 관해서 처음 배울 때 사람에 대해서 가져야 될 두 가지 확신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은 누구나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은 죽어도 안 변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명제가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상충되는 내용이었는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아, 이와 같은 진리가 없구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느부갓네살처럼 우리의 삶에도 이런 두 가지 경우를 함께 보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다신교를 믿는 우상 숭배자였고 바벨론 제국의 왕으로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변화될 것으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그의 생애 가운데 간섭하시고 그를 새 사람이 되도록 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느부갓네살의 삶에 또 어떤 모습을 보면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모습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은 아무리 약한 자라 할지라도 멸망치 않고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 하나님의 소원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다스리는 온 세계에 사는 백성과 나라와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너희가 태평성대를 누리기를 바란다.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표적과 기적을 기꺼이 드러내 알리려고 한다. 얼마나 위대한 표적인가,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가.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며 그분의 다스림은 대대로 계속될 것이다.
다니엘 삼 장과 사 장 사이에는 이십삼 년의 공백이 있습니다. 사 장 전체의 서론격이 방금 읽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여기서는 느부갓네살이 회심한 뒤에 자기의 제국 전역에 조서를 발표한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을 백성들에게 나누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미 느부갓네살은 이십삼 년 전 다니엘 삼 장에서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 구원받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미 체험을 했습니다. 그때도 조서를 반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서 뛰어난 신으로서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 장에 들어와서는 놀랍게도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온 바벨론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됐고 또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종종 이런 일들로 우리 인생과 세계 역사 가운데 간섭하고 계십니다. 교회사에도 보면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선포합니다. 이것을 밀라노 칙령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밀라노 칙령을 계기로 세계 선교를 위한 발판이 준비가 되었고, 이전에 핍박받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당당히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어떤 모양으로든지 직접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런 영광이 더욱더 찬란하게 빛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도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신 것을 믿고 오늘도 그런 영광을 더욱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느부갓네살이 집에서 편히 쉬며 궁궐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어떤 꿈을 꾸고 그 꿈 때문에 두려움에 쌓였다. 내 침대에 누워 생각하던 가운데 머리에 떠오른 환상으로 인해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했다. 그래서 나는 그 꿈의 뜻을 알기 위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를 내 앞에 부르라고 명령했다. 마법사, 주술사, 점성술사, 점쟁이가 불려왔는데 내가 그들에게 내 꿈을 말해주었지만 그들은 그 꿈을 풀지 못했다. 나중에 다니엘이 내 앞에 왔다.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서 벨드사살이라고 불렸다. 다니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었다. 나는 그에게 꿈을 말해주었다. 우두머리 마법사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서 아무리 숨겨있는 비밀이라도 내가 풀지 못할 어려운 것이 없음을 알고 있다. 내가 꿈에서 본 환상의 뜻을 풀어서 내게 말하여라.
이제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회심에 관한 간증을 시작합니다. 느부갓네살이 회심하기 직전에 바벨론은 정복전쟁을 다 끝내고 정치적으로 매우 안정되었고 많은 전리품으로 인해서 태평성대를 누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모든 것이 채워져 있고 모든 것이 멋지게 보이는 삶에 바로 영적인 교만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갖춘 위험인 것이죠.
느부갓네살을 위협하는 것은 더 이상 외국의 군대가 아닙니다. 이제 그에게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을 과신하는 교만이었습니다. 지식이나 돈이나 권력이나 세상의 중심에 하나님 대신 자신을 세우려고 하는 유혹의 소재들로 쓰이는 것들입니다. 이런 유혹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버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로우셔서 느부갓네살이 회개하도록 간섭하고 계십니다. 원래 느부갓네살 하면 두려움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꾼 꿈 때문에 그는 또다시 번민하기 시작합니다. 앞서는 꿈의 내용도 밝히지 않으면서 지혜자들을 불러 꿈의 내용까지 해석해 보라고 강요했었는데, 이번에는 즉각적으로 꿈의 내용을 밝히며 바벨론에 있는 지혜자들을 불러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석을 알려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느부갓네살은 변화되었지만 그 땅에 있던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전혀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의 내용을 알려주지 않아도 몰랐고, 지금 알려주어도 그 내용에 대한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것이 그들의 능력이고 현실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이번에도 다니엘을 불러서 그를 영적인 사람으로 인정하며 친히 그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세상 지식으로는 정치와 경제나 사회 현상들을 잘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전문가라 할지라도 때로는 해석할 수 없는 난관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세상 지식으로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문외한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배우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영적인 지혜가 있어야 인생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자기 기준으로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관점에서 제대로 해석할 수 있으려면 성령의 충만이 필요한 것이지요. 여기 도움의 요청을 받고 있는 다니엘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을 해석하지 못하는 느부갓네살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는데 그 고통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고, 번영하게 되었는데 그 번영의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럴 때 하나님의 통찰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통찰로 귀한 시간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손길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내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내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하다.
나는 땅 한가운데 서 있는 매우 키가 큰 나무 한 그루를 보았다. 그 나무는 점점 자라서 강해지고 나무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땅끝에서도 잘 보였다. 그 잎은 아름다웠고 열매가 많이 열려 세상 사람 누구든지 먹을 만큼 풍족했다. 들짐승들이 나무 아래서 살고 공중에 나는 새들은 가지 사이에 깃들었다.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이를 얻었다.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꿈은 단편이 아니라 이부작이었습니다. 첫 번째 꿈은 그에게 기분이 참 좋은 꿈이었습니다. 땅 한가운데 서 있는 키 큰 나무가 점점 자라서 강해지고 하늘까지 닿게 된 것입니다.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가 풍성했고 그 아래에서 들짐승들이 안식처를 찾고 새들이 가지에 깃들며 모든 생물들이 거기서 양식을 얻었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연상되어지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나무가 망한다고는 상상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상상치 못한 일이 두 번째 꿈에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느부갓네살의 삶에 찾아오게 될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이죠.
내가 침대에 누워있는 동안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타났다. 내가 보니 감시자, 곧 거룩한 분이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그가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저 나무를 베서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어내고 열매를 떨어버려라. 나무 아래에 있는 짐승들을 쫓고 가지에서 새들을 쫓아내거라. 그러나 나무의 그루터기와 뿌리는 땅에 남겨두어라. 그것을 철과 청동으로 동염해 들판의 풀밭에 남겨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밭 가운데서 들짐승들과 함께하게 하여라. 그 마음이 달라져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일곱 대를 지낼 것이다. 이 일은 감시자들이 명령한 것이요 거룩한 이들이 말한 것으로 높고 높으신 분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는 사람에게 그 나라를 주시며 가장 천한 사람을 그 지위에 세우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다. 벨드사살아, 내게 그 뜻을 말해보아라. 내 나라에 있는 지혜자들 가운데 누구도 나를 위해 이것을 해몽할 수 없었다. 그러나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으니 너는 할 수 있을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환상 속에서 본 것은 한 감시자, 곧 거룩한 분이 하늘에서 내려와 바벨론 제국을 세운 느부갓네살을 향하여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을 세운 느부갓네살에게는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었는데, 자기가 벌여놓은 이 제국이 대를 물림할수록 더욱더 번창되기를 원하는 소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감시자의 외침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깨달은 것은 자신의 제국이 곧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을 세워놓긴 했지만 자신의 시대가 끝나기도 전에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 감시자의 입술을 통해 느부갓네살에게 들려졌던 것이죠. 한때는 이스라엘을 심판했던 하나님의 도구로 쓰였던 느부갓네살이 이제 교만해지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이 사실을 그가 잊어버리고 자만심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을 거스르게 되었고 그 결과가 바로 이런 심판이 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느부갓네살에게 이렇게 감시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쩌렁쩌렁한 음성으로 그에게 닥칠 심판의 내용을 미리 예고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미니 시리즈가 이십 부작이 있고 뭐 십육 부작이 있다 그러면 일 부작, 이 부작, 첫 번째, 두 번째가 지나가면 꼭 그 다음 주에 뭔가를 보여주려고 하면 이 부작 끝에는 예고편이 나갑니다. 근데 이 예고편은 그 다음 주에 오게 될 뭐 삼 부작이나 오 부작이 되겠죠. 그렇게 되어지는 것에 대한 내용을 살짝 보여줍니다. 전체를 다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목적이 뭡니까? 예고작, 예고편을 통해서 다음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좀 더 긴장하고 일주일의 시간을 기다리라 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예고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고편은 특별히 심판받을 사람들에게 더욱더 주효한 것입니다. 그냥 두면 멸망의 길을 다 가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고편을 통해서 그들에게 브레이크를 거시는 것입니다. 가서는 안 될 그곳을 가지 말라고 주시는 경고의 음성이 예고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느부갓네살을 그냥 멸망시키기를 원하셨다면 굳이 감시자를 내려보내셔서 예고편에 관한 말씀을 하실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통 크시게 아무도 변화될 수 없는 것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은혜로 느부갓네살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예고하셔서 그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귀중한 성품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자라 할지라도 아무도 멸망치 않기를 원하십니다. 모두가 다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겸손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겸손해서 교만으로 치달을 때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또한 돌이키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고편을 주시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심판이 오기 전에 먼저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멸망의 자리에 치닫는 이들을 향해 오늘도 중보의 손길을 놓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런 귀한 말씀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약속하신 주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더딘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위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약속하신 주께서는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악의 총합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지 못할 죄인은 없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를 오늘 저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인하여 변화되어지는 귀한 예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영원히 변하지 않아 옛길로 돌아가지 않는 결단이 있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멸망의 자리에 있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음성으로 경고하시고 사랑을 말씀하셔서 이와 같이 우리를 돌이켜 놓으신 것으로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 들은 귀한 말씀을 붙잡고 계속해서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의 음성에 늘 반응하는 저희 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찬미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